톡 쏘는 콜라 같은 콘서트를 보여주겠다고 했는데요.
네, 과연 이번 주는 어떤 분들이 가요대축제를 스포해 주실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브이씨알 큐!
랄라? 네, 저희 트와이스가 이번에 콘서트를 하게 됐어요. 바로 십이월 이십구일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에서 합니다. 귀엽고 상큼하고 섹시하고 심쿵한 모든 매력을 보여드릴 테니 본방사수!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콘서트는 무려 생방송으로 진행된다는 사실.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주세요.
네, 생방송으로 진행될 트와이스와 워너원의 콘서트 가요대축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월 넷째 주 생방송 뮤직뱅크 K차트 일 위 발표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나얼과 트와이스 과연 일 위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점수 공개해주세요. 디지털 음원 점수, 시청자 성원 점수, 방송횟수 점수, 음반 점수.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
네, 트와이스 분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는 저희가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 주에 믿을 수 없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네, 샤이니의 종현 씨가 갑작스럽게 저희의 곁을 떠나셨습니다. 같은 무대에서 함께 울고 웃었던 분과의 이별이라서 더욱 믿겨지지 않고 더욱 가슴 아픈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분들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팬분들께서도 거기서 행복하게 편히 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유가족들과 팬분들에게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럼 저희는 이천십팔 년 무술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